메시지가 있는 거예요. 메시지. 그냥 복음을 전하는 게 아니라 잠을 자면 꿈을 꾸는 것처럼 죽음 이후에는 천국과 지옥이 있습니다. 미국에 가려면 미국에 가는 비행기를 타야 하듯이 천국에 가기 위해서는 예수님을 만나야 됩니다. 인생이 내 마음대로 되지 않는 것은 인생의 주인이 내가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동차가 고장이 나면 자동차를 만든 공장이나 사람이 고칠 수 있는 것처럼 인생의 주인 되신 예수님 만나면 우리 인생의 모든 문제가 다 풀어집니다. 사람이 항상 후회하는 것은 인간의 이성에 한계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람이 아무리 똑똑해도 내일 일도 알 수 없고 죽음 이후의 일도 알 수 없지만 예수님은 내일 일도 아시고 우리 죽음 이후 일도 아시는 모든 것을 아시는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은 믿어도 되고 안 믿어도 되는 선택사항이 아니고 반드시 믿어야 되는 필수 과목입니다. 과학이 아무리 발달해도 사람의 피 한 방울 만들 수 없습니다. 바닷물도 한 방울 만들 수 없습니다. 사람이 만든 피를 수혈하면 사람이 죽고 사람이 만든 바닷물에 물고기를 넣으면 물고기가 죽습니다. 그래서 과학의 한계, 의학의 한계. 여러분, 우리가 병원에 가면 요즘에는 너무 의학이 발달하고 과학이 발달해서 MRI CT를 찍으면 우리 선생님과 저와 우리 안에 혈관에 있는 모든 걸 다 찍어내잖아요. 그런데 못 찍는 게 무엇인지 혹시 아세요? 못 찍는 게 하나가 있거든요. 혹시 여러분 아십니까? 그걸 제가 이제 물어봐요. 그러면 거의 대부분이 몰라요. 근데 아주 어린 초등학생이 마음이요. 어느 청년이 마음 아니에요? 제가 그동안에 몇 년 동안을 전도하고 천일 작정을 제가 했는데 그 중에서 이 대답을 하는 사람들이 10손가락도 안 돼요. 10명도 안 돼요. 맞아요. 우리 마음이요. 우리 마음. 우리 마음속에 어떤 마음이 들어있는지 사람들은 아무도 몰라요. 과학도 의학도 알 수가 없어요. 얼마든지 사람 속일 수 있죠. 우리가 웃으면서 얘기를 해도 우리가 보는 모습만 가지고 평가하지 그 안에 속에 어떤 더럽고 악하고 추한 음란한 것들이 들어있는지 아무도 모르잖아요. 하나님만 아십니다. 그래서 성경은 바로 우리 마음을 찍는 카메라입니다. 그러면 학생들이고 청년들이고 아이들이고 다 들어요. 근데 이 코로나 때문에 이제 전도한다고 나가면 도망다녀요. <laughs> 이렇게 도망다녀가지고 결국은 제가 피켓을 들게 됐어요. 피켓을 들었어요. 네. 코로나는 우리에게 사망, 죽음을 주지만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십니다. 그걸 크게 써갖고 들고 다니면서 메시지를 암송해갖고 막 선포를 하는 거예요.
저는 길거리 전도, 그 다음에 신호등 전도 다니면서 정말 많이 했어요. 그러니까 이 메시지가 저희 안에 암송되어 있으니까 너무 신나고 재밌어요. 전 여기 와가지고도 이제 한여름 동안 8월달에 너무 제가 더위 많이 타서 못했지만 나머지는 일주일에 수요일과 금요일 빼고는 옆에 공원이 있어서 너무 좋고요. 여기 중량천이 있어요. 사람들이 많이 다녀요. 너무 좋아, 감사해요. 그래서 여기 저도 이거 다 이거 이어폰 있거든요. 이어폰 끼고 여기 또 블루투스 들고 그리고 복음지 들고 명함전도지 들고 사탕 들고 뭐 들고 다니면서 막 외쳐요. 근데 너무 감사한 거는 우리가 전도를 이 선사본 선한 사마리안 본부 이게 우리가 목적이 바로 전도잖아요. 우리 영혼 구원이잖아요. 우리 죽어가는 저 영혼들 구원하기 위해서 예수님 명령 따라서 이거를 처음에 시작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그걸 해야 되는 거잖아요. 여러 가지 방법이 있어요. 방법이 있는데 우리가 지금 선사본에서 준비한 이 모든 것들이 굉장히 귀하지만 이것만 가지고는 한계가 있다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에게 다 어린아이부터 시작해서 우리 노인을 이르기까지 복음을 전해야 되는데 그냥 방법으로는 사실 너무 힘들다는 거예요. 버스킹도 해봤고 다 이거 했지만 너무 신나는 거예요. 메시지가 있다는 거. 아주 아주 많아요. 혹시 여러분 교회에서 이걸 안 하고 계신다면 한번 도전해보세요. 너무 재밌고 쉬워요. 복음 나라 나가는 게 절대 어렵지 않아요. 저 옛날에 두려웠어요. 나가려면. 처음에 시작할 때만 뒷공문이 쳐졌어요. 주님 저 어떻게 해요? 어떻게 해요? 작정을 해야 되는데. 그런데 메시지 전하고 플러스 기도. 기도로 준비하니까 성령께서 함께 하시는 걸 느껴지고요. 다른 분들은 교회에서 막 몇 명이 나가는 저는 혼자 했어요. 성도가 없으니까요. 남편은 출근하고 뭐 안 하고 뭐 성도가 없으니까 혼자 했어요. 근데 처음에는 그게 두려웠지만 지금은 전혀 나가면서 어쩔 때는 울면서 나가죠. 이게 버거워서. 그리고 막 그 코로나 시절에 전도한다고 제 입에 막 이만큼 대면서 막 소리 지르고 어떤 권사님은 지금 때가 어느 때인데 전도하냐고 난리치고 아파트 들어가면 경비 불러갖고 쫓아내라고 난리치고 별일 다 당해봤거든요. 그 처음에는 그걸 보고 제가 울었어요. 그런데 나중에 주님 주신 마음이 그건 거예요. 아, 우리 예수님은 더 많은 것도 당하셨는데 내가 이건 아무것도 아니지. 사도 바울 봐봐, 베드로 봐봐, 이건 아무것도 아니잖아. 아, 저들 속에서 아픔이 있다. 저들 가운데 아픔이 있네. 저들 가운데 우리 기독교들 때문에, 하나님 때문에, 아니면 누구 목사 때문에 아픔이 있네. 그러니까 이렇게 들이대지. 아픔이 없다면 그냥 지나갈 텐데 들이대네. 그 다음부터 제가 글을 읽게 돼서 도리어 기도하게 됐고요. 지금은 이제 뭐라고 하시나? 네, 아, 네, 맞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살아계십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꼭 교회 나오십시오. 상처 입으셨죠? 맞아요.
상처 왜 입으셨나요? 교회 누구 때문에 가시나요? 교회 권사님 보고 가시나요? 목사님 보고 가시나요? 장로님 보고 가시나요? 사람 보고 가시나요? 우리 모두는 다 죄인입니다. 우리 병원에 가면 환자가 너무 많잖아요. 많아서 몇 시간씩 기다려야 돼요. 그래도 병원 가시죠. 누구 만나려고요? 의사 만나려고요. 의사 만나서 내 병 치료하려고 가시잖아요. 교회 누구 만나러 가십니까? 교회 가면 다 죄인만 모였어요. 그 왼수 같은 죄인들이 많아가지고 목사들도 머리가 지근지근 아파요. 그런데 다 죄인이니까 서로 상처 주고 상처 받죠. 내가 교회 가는 목적은 예수님 만나서 내 마음의 상처 위로받고 치유받으려고 하잖아요. 근데 예수님 만나기 전에 사람 만나서 시험 들어버리니까 안 가. 그리고 도망가잖아요. 맞죠? 근데 그런 거 다 공감을 하세요. 메시지가 그렇게 많아요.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메시지가. 그런 메시지 가지고 마음을 만져주는 거죠. 우리는 불교야! 막 이러면, 아, 그러세요? 저도 옛날에 불교였어요. 그러면서, 그런데요, 어머니, 우리 날 낳아주신 아버지는 한 분이시죠? 한 분이, 그쵸? 한 분이죠. 근데 주변에는 내 아버지 같은 분들이 너무 많으세요. 근데 내 부모는 한 분이잖아요. 만약에 내가 내 옆에 아빠 친구가 나를 너무 잘해줘가지고 나 아빠 안 하고 나 그 아빠한테 갈 거야. 그러면 아빠 마음이 어떻겠어요? 우리 하나님이 이 땅에는 종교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런데 그 종교의 창시자가 누군가요? 사람이죠? 사람은 절대로 우리를 죄에서 구원할 수 없습니다. 우리 모두 다 죄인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잖아요? 죄 없는 사람 한 명도 없어요. 모든 사람이 다 죄를 범하였다고 그랬거든요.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고 다음에는 반드시 심판이 있다고 그랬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다 죄인인 거예요. 소크라테스, 마호메트, 석가모니, 그 누구 누구 누구, 이슬람 누구 누구 전부 다 우리 인간이 다 죄인이잖아요. 그 죄인 증거가 바로 죽음이잖아요. 또 죽음의 증거가 뭐냐? 무덤이 있잖아요. 근데 우리 예수님 무덤이 없거든요. 왜요? 하나님이시니까. 우리 인간을 지으신 하나님이 신이세요. 그분을 만나셔야 영원한 천국 갑니다. 지옥이 없다고요? 가봤냐고요? 네, 안 가봤어요. 어떻게 아냐고요? 네, 성경 보고 알았어요. 여러분은 미국 가보셨어요? 안 가보셨죠? 저도 안 가봤어요. 어떻게 할까요? 지도 보고 알아요. 성경 보고 예수님 계신 거 알았어요. 성경 보고 천국이 있는 걸 아십니다. 반드시 있습니다. 반드시 있습니다. 안 된다 그러면 아, 네. 그러나 하나님 사랑하십니다. 다음에 또 뵐게요. 그러고 와요. 그게 이제 우리 전도 방법이거든요. 또 한 가지 플러스가 있어요. 제가 이거 두 가지 하면서도 마음에 갈망이 막 있었어요. 제 속에서 하나님, 저는 하나님이 늦게 저를 불렀는데 저 교회 못 해보고 이렇게 가정교회 하다가 그냥 끝날까요? 저 그럼 너무 좀 억울할 것 같아요. 하나님 저 왜 부르셨어요? 저 가정교회 하고서 끝내려고 저 부르셨나요? 이건 아니잖아요. 막 그런 갈망이 저한테 막 뜨겁게 있었어요. 전도를 하고 선교 가서 헌신하고 해도 제 속에서 그런 이게 풀어지지 않는 이게 막 있었어요, 이게. 그런데 어느 날 제가 노트북을 보다가 인터넷을 보다가 우리나라에 원준상 선교사라는 선교사가 브라질에 가서 우리 사도행전에 오늘 본 말씀에 일어난 이 모든 사역들이 일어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분이 인터넷 예배에 나와 있고 뭐 사역에 나와 있는데 하루에 몇 시간씩 기도를 했냐? 목회자는 4시간 이상을 기도를 해라. 본인은 7시간 기도했다는 거예요. 이걸 했더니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가지고 일어났다는 거예요. 아, 맞다. 조용히 목사님도 했었지. 그 이분도 그러면 그런 분이야? 나도 한번 해보자. 4시간 어떻게 기도해? 혼자서 제가 2021년도에 가정교회 집에서 아파트니까 소리 못 내잖아요. 답답했어요. 했어요, 제가 그거를. 근데도 불구하고 제 마음속에 편안함이 없었어요. 그러나 어딘가 모르게 힘은 있었어요. 그래서 또 하나님께 막 부르짖었죠. 너무너무 답답해서. 소리질러 어떻게 할 수도 없고 답답해서. 근데 하나님께서 또 보게 하신 게 어딨냐면 7시간 영의 기도하는 교회가 있다는 것을 저한테 보게 하셨어요. 그런데 파주가 있는 거예요. 파주의 수목오스교회 정양식 목사님께서 7시간 영의 기도를 한다고 하는 거예요. 바로 제가 찾아갔어요. 전화 들고. 그게 작년 22년도 2월 달입니다. 방언 영의 기도가. 이 영의 기도 방언 기도를 처음에는 이게 쉽지 않았어요. 여기 이사 올 때도 저 돈 하나도 없었거든요. 1,500만 원 가지고 여기 보증금밖에 없었어요. 보증금이 1,500만 원이에요. 나머지 하나님이 다 해주셨어요. 이거 전부 다. 빚 하나도 안 졌어요. 대출 10원도 없어요. 다 해주셨어요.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여기 올 수 있도록 길을 열으셨어요. 아버지, 제가 여기서 가정교회에서 여기서 그냥 이렇게 있어야 됩니까? 아니면 어떻게 하라는 겁니까? 근데 하나님이 희한하게 열어주셨어요. 이렇게 기도할 때 상당히 어두웠어요. 여기가 아주 기도가 안 풀려나가갖고 여기서 기도하는데 상당히 어두웠어요. 그래서 같이 기도하는 목사님들 오셔서 여기서 한 몇 개월 동안, 2, 3개월 동안 계속 저녁마다 여기 저기 한 번도 기도하시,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는 저희 저녁 시간에 딴 데 안 가거든요. 그래서 기도만 합니다. 방언 기도. 절대 쉽지 않았어요. 하나님이 하셨어요. 그러면서 지금은 여기가 굉장히 맑아졌거든요. 제가 이걸 하면서 우리 이걸 상사번 이걸 보면서 제가 너무 경험한 거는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하기를 감사함을 하나님께 아뢰라. 그러면 모든 지각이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모든 생각을 지킬 것이다. 약속해 주신 거예요. 그리고 이 말씀 안에서 오늘 보신 이 마가복음 16장 14절에서 20절 이 말씀은 바로 원준상 선교사님이 이 말씀을 갖고 하나님께 도전했을 때 본인도 지금 30년 거의 다 되게 지금 그 사역을 하고 있는데 조용히 목사님을 통해서 알게 되었고 방언 기도를 뚫으면서 이게 안 돼가지고 4년 동안을 고생고생을 했지만 끝까지 포기 안 하고 밀고 나갔는데 어느 순간에 열렸다는 거예요. 4년 만에. 그래서 지금 브라질뿐만 아니라 세계 다니고 있잖아요. 우리나라 지금 오셨어요. 오셔서 지금 사역하고 9월, 10월 두 달 동안 사역하고 가실 거예요. 저는 이분의 설교를 계속 들으면서 뭘 느꼈냐면 이 말씀 안에서 다른 이렇게 살 붙이고 이렇게 뭐 투박한 이런 게 하나도 없는 거예요. 그냥 말씀만 갖고 말씀을 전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알아듣기 쉬운 거예요. 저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저는 지금까지도 이제 그렇게 했기 때문에 이 설교가 어렵지가 않는 거예요. 이 설교가. 전에는 설교 준비하려면 막 이 머리 아팠잖아요. 지금은 전혀 머리 아프지 않아요. 이 말씀 속에서 말씀 그대로 이 말씀만 가지고 기도할 때 성령께서 오늘 알았던 말씀 알려주시고, 오늘 몰랐던 말씀 내일 또 알려주시고, 내일 몰랐던 말씀 모레 알려주시고, 이렇게 해서 주일날 말씀을 전하거든요. 그러니까 말씀이 편하고 쉽고 말씀만 가지고 전하는 거예요. 제일 중요한 거는 우리가 이거를 하게 될 때 제일 중요한 거는 제가 경험했으니까 저는 아무것도 없었거든요. 저는 오직 저는 기도만 붙잡고 여기까지 왔어요. 기도만 붙잡고. 그러니까 저는 기도가 능력인 것을 알고, 기도가 저는 열쇠인 것을 알고, 기도가 바로 응답인 것을 저는 경험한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이 사업을 하는 때도 우리가 같이 기도가 들어가야 된다는 기도가. 이 우리 준비하시는 모든 분들 가운데 얼마나 귀하신 분들이 많이 계시지만 이 기도가 따라주지 않으면 우리가 인간적인 방법을 하게 되면 사단이 반드시 역사한다는 거예요. 사단 마귀, 악한 마귀는 이 기도 외에는 능이 없다고 말씀했거든요. 이 기도를 통해서 다 물리칠 수 있는 거예요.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할 때, 다른 이름이 아니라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할 때 이 모든 문제가 풀어진다는 거예요. 오늘 본 말씀에서 너희가 내 이름으로, 너희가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고, 너희가 내 이름으로 새 방언을 말하고, 너희가 내 이름으로 뱀을 집어 올리고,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않고, 너희가 내 이름으로 병자에게 손을 얹어도 나으리라. 저는 이 말씀 갖고 그대로 응답해서 온 거예요. 저한테도. 저도 제 몸이 건강한 몸이지만 안 아픈 게 아니었어요. 제가 이거를 깨닫고 난 다음부터 저는 제 몸이 이상이 오면 바로 나사렛 예수님을 저는 선포해버리거든요. 바로 나올 때까지 저는 병원 안 가요. 약 안 먹어요. 변용호 집사님이 제 남편이니까 알죠. 그러면서 지금까지 저는 오게 됐는데 이런 놀라운 역사가 나만 일어나는 게 아니고 이 교회 이거 세우면서 남편 변집사가 여기 다 청소했어요. 전부 다 노동을 아들과 함께 노동을 엄청 오래 했거든요. 사람 안 샀어요. 여기 사람 사면 비싸니까. 사무실에서 이제 반장이에요. 그러니까 변 맥가이버라 그러는데 낮에 며칠 동안 계속 일하고 저녁에 가서 일하려니까 이제 살맛이 안 나더라고요. 그러니까 저녁에 저 기도하고 있는데 전화 와갖고 여보 나 너무 아파. 나 죽을 것 같아. 이러고 전화가 왔어요. 근데 저도 모르게 사무실 가가지고 여보 지금 예수 이름으로 기도할 테니까 받으세요. 그리고 제가 기도했는데 아멘 했어요. 나사렛 예수님 떠나갈지어다. 우리 변영호 집사님한테 붙어있는 모든 더러운 악한 것들, 몸에 질병 오는 더러운 것들, 악한 것들, 연약한 모든 부분들, 고통받게 하는 모든 것들은 나사렛 예수님 명령한다. 선포한다. 떠나가라. 사라져. 끊어져라. 선포 계속했거든요. 근데 그 다음날 아침에 와서 저한테 그걸 고백하더라고요. 신기하다고. 그 기도받고 바로 그냥 나았대요. 이거 제가 한 거 아니에요. 나 아니에요. 예수 이름이 하셨어요. 성령이 하셨어요. 그거 꼭 알아야 돼요. 이런 경험이 사실 많습니다.
말씀을 통해서 예수의 이름이 능력이다. 예수는 우리 삶의 모든 문제의 응답이고 열쇠다. 예수 이름을 가지고 선포할 때, 말씀을 선포할 때 모든 문제는 해결받는다. 저는 그런 확신 갖고 있고, 저는 그렇게 또 지금 하고 있고, 저한테 뭐 큰 능력 나타나고 있지 않지만 저는 믿거든요, 이 사실을. 그래서 저는 모든 환경 가운데 항상 제가 웃을 수 있고 담대하게 제가 기도할 수 있는 것은 바로 그 방언 기도의 그 능력이다. 방해를 할 수가 없어요, 이게 올라가면은. 그래서 능력을 받게 되면 그 성령의 역사를 말미암아서 우리 모든 설교와 우리 사역과 우리 모든 일들 가운데 성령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는 줄 저는 믿습니다.